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블랑오브제 대야 소. 지금 구매하시면 13% 할인 혜택. 목욕, 샤워 시간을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4,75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베보르 투명 대야 설거지통. 넉넉한 크기로 설거지가 즐거워져요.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부담 없이 득템하세요. 깔끔하고 실용적인 욕실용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오코로 접이식 물걸레 청소기용 대야로 더욱 쾌적한 청소를 경험하세요. 혼합 색상으로 산뜻함을 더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어린이 문학 늑대야 물지마. 1권. 영이서점이 10% 할인. 13,000원에서 11,700원으로 즐거운 독서 경험을 시작하세요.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멋진 이야기. 1위입니다. 귀여운 미니욕조 페러스 타원 다용도대야 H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아기, 반려동물 목욕에 딱 좋은 사이즈에 27% 할인까지. 지금 바로 10,810원에 득템하세요.